안녕하세요. 미니파이어의 일 인 기업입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 시행을 앞두고 피부양자 탈락을 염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에서는 현재보다 피부양자 자격이 더 좁아지기 때문인데요. 피부양자가 되기 위해서는 피부양자가 되려는 분 명의로 된 소득과 재산이 피부양자 기준에 맞아야 합니다. 현재의 피부양자 조건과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 예정인 건강보험 이 단계에서의 피부양자 조건을 그림으로 비교해보면 화면 그림과 같은데요. 그림을 비교해보면 재산 기준도 좁아지긴 했지만 소득 기준이 훨씬 더 좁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이 좁아진 부분을 보면 현재 소득 기준이 연간 삼천사백만 원인 부분이 이 단계에서는 연간 이천만 원이나 천만 원 이하로 줄어들게 되니까요. 소득 기준이 거의 절반에서 삼분의 일 이하로 낮아지게 될 예정입니다. 이 얘기는 내년 칠월부터는 소득이 현재 기준의 절반 정도 되는 분들에게도 지역건보료를 걷겠다는 겁니다. 흔히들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되는 경우는 재산이나 소득이 충분히 많은 경우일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흔히 얘기하는 고액 자산가들이나 탈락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을 보유하지 않고 전세나 월세로 생활하는 경우에는 내가 무슨 피부양자 탈락 대상이 되겠냐 하고 무관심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건강보험 이 단계가 시행되면 이런 분들도 피부양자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왜 그런지는 그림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단계에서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되는 소득 기준을 보면 재산이 전혀 없는 경우에도 연간 소득 기준이 삼천사백만 원 기준에서 이천만 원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같은 기준이 재산이 삼억 육천만 원 있는 경우까지 동일하게 적용되고요. 재산 삼억 육천은 대략 시세 팔억 육천만 원 정도 하는 아파트를 소유한 정도의 재산이고요. 재산세가 부과되는 재산이 없는 경우를 전월세 생활자로 볼 수 있을 겁니다. 전월세 생활자 분들과 비교하면 시세 팔억인 아파트를 소유한 분들은 고액 자산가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두 경우에 동일한 기준의 피부양자 소득 요건이 적용되는 겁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 취지가 피부양자 요건을 강화해서 소득 중심의 보험료 부과라고 하더라도 소득 기준을 좀 더 세심하게 나누었어야 하지 않나 생각하게 만드는 부분인데요. 이 단계가 실시되기 전에 보완이 필요한 부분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보유 재산별로 소득 기준을 좀 더 세분화하는 게 더 현실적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요. 그러면 보유 재산이 없는 전월세 생활자분들이 소득이 얼마가 되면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월소득을 기준으로 보면요. 국민연금 연금액, 일시적 근로소득, 기타 소득 등으로 월 백육십칠만 원 소득이 잡히면 연간 이천사만 원 소득이 되니까요. 이런 경우에는 건강보험 이 단계에서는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고 지역건보료를 내야 합니다. 현재 월소득이 백육십칠만 원 이상으로 잡히는 분들은 전세, 월세 살고 있어도 내년 칠월 이후에는 피부양자에서 탈락하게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이 인 가구 중위소득이 삼백만 원인 걸 감안하면 백육십칠만 원은 중위소득의 절반 정도 버는 건데도 피부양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 경우 최소 얼마의 보험료를 내게 되는지 계산해 보면요. 은퇴생활자 세대를 기준으로 전세보증금은 지역건보료가 부과되지 않는 정도라고 하면 국민연금과 일시적 근로소득만으로 월 백육십칠만 원 소득인 경우가 보험료가 가장 적을 수 있으니까요. 이런 경우 지역건보료는 이천이십일 년인 현재 기준으로 월 칠만 삼천 원 정도 부과되고요. 연간으로는 최소 팔십팔만 원 정도 지역건보료를 부담하게 됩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에서는 이 보험료 금액도 올라갈 건데요. 국민연금에 부과되는 보험료가 현재는 국민연금 소득의 삼십 퍼센트에 부과되지만 이 단계에서는 오십 퍼센트에 대해서 부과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월 백육십칠만 원 소득은 흔히들 얘기하는 최소 은퇴생활비 이백만 원에도 못 미치는 소득인데요. 재산과 소득이 충분한데 피부양자로 있는 경우는 자격을 좀 더 좁히는 게 필요할 수 있겠지만 전세, 월세 생활하며 중위소득의 절반 수준의 수입으로 생활하는 경우를 피부양자에서 탈락시키는 건 좀 무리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건강보험 이 단계가 시행되기 전에 추가적인 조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